그래도 필래?
이번 주에 달리기 시합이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하세요.
Oh yeah! 내가 좋아하는 달리기다.
아, 내 실력이 다 들통나겠군.
근데 달리기 우승 후보를 어떻게 이기지? 오늘 동생이랑 달리기 연습도 좀 해야겠다. 마침 잘 왔다. 너 나 좀 도와줄래? 달리기 연습하자.
그래. 이번 주에 달리기 시합 하나 보네. 나 근데 달리기 우승 후보 오빠가 담배 피는 거 봤었어.
뭐? 정말? 분명 저번 주에 흡연 예방 강의를 들었는데. 그리고 쟤는 그럴 애가 아닌데. 강의에서도 흡연은 나쁜 점이 많다고 했는데. 그리고 달리기 시합도 잘 안 될 텐데.
담배 끊어야 하는데 내일 달리기 시합은 어쩌지? 담배 피면 숨이 많이 찬다는데 우승이 될까?
1등이다!
안 돼! 2등이다!
시연아 힘내! 역전할 수 있어!
준이가 1등이다! 시연이가 2등을 하다니!
내가 2등이라니.
1등!
역시 1등을 못해서 기대가 많았었는데. 역시 담배는 나빠.
역시 담배는 나빠.
그래도 필래? 조연서.